냉장고의 발전사. 고대에서 18세기 자연 냉각의 시대. 고대 중국, 페르시아, 로마에서는 겨울에 얼음을 저장해 여름까지 사용. 땅속의 낮은 온도를 활용해 식품 보관. 18세기 유럽, 미국 가정에서 얼음을 상자에 넣어 사용함. 1834년 제이콥 퍼킨스가 세계 최초의 압축식 냉각기 특허냄. 1850년 맥주 육류 산업에서 대형 냉각기 사용. 1876년 칼 폰 린데가 암모니아 냉매 기반의 실용적 냉동기 개발. 1913년 최초의 가정용 전기 냉장고 등장. 1920년대 상업화되었지만 소음이 크고 가격 매우 비싸고 암모니아, 이산화황 등 독성 냉매 사용. 1930년대 프레온 냉매 등장으로 가정 보급 본격화, 안정성 향상. 1950년대 전후 경제 성장과 함께 가정 필수 가전으로 자리잡음. 1990년대 에너지 효율 등급 도입, 소음 감소, 정밀 온도 제어. 2010년대에서 현재 내부 카메라로 식재료 확인, 유통기한 알림, 스마트폰 연동, 정온 정습 보관, 맞춤 냉장, 에너지 최적화, 일부는 음성비서 레시피 추천까지 제공.